알겠습니다.
예, KL.
잊고 있었어요.
네.
그 워윅의 공속 버프를.
공속 버프. 그게 엄청 좋아요.
맞아.
바론이나 드래곤 먹을 때 그냥 순식간에 그냥 모랑, 코그모 모랑이야.
순식간에?
근데 워윅이 버프 걸어줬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바론 몇 초야?
한 20초?
뭔 20초야, 2초지.
아니 무슨 형 2초가 그렇게 빠른 형 생각을 해봐요.
<laughs> 어. 어.
1, 2 이게 잡아? 이렇게 잡아줘?
5명이 치면 그거 잡죠. 아니 1, 2가 아니지.
아니지.
1, 2, 땡 이렇게 해야지. 2를 잡아야 돼.
<laughs>
그러니까 2도 시간 있잖아요.
<laughs> 야! 1, 2 땡이면 3초잖아.
3초잖아.
아니에요. 아니요. 왜? 야, 초를 잘 못하네.
아니야 형 베인 5마리가 와도 안 돼.
아니, 잠깐만. 어.
2초 만에.
아니 근데 2초를 기준을 잡아야 돼. 1, 2, 땡.
2?
이게 2초라니까?
아 그거 3,
아, 여러분 이게 2초예요. 여기 이게 1, 2, 이게 1초지.
3초잖아. 그게
아니 왜 몰라? 아, 왜 이해를 못해? 2도 시간이 있어. 일하는 시간이 있는 거야. 일하는 시간이 끝나야 이제 3초가 되는 거잖아. 뭔 말인지 아시죠, 데클리어?
아, 2.99초.
아니 그거 아니고 그냥 2초.
2.99초도 2초야, 너는.
그냥 딱 2초.
아니 2초가 원래 2초의 시간이 있잖아요. 아 2초라는 시간이 있어요.
아, 왜 그래?
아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래?
아 1초의 시간이 있고 2초의 시간이 있는 거야. 2.99초가 아니죠. 2.99초는 이거죠. 1, 2, 3 이게 2.99초죠.
그럼 다시 1, 2 땡 해봐.
에? 이게 <laughs>
다시 해봐. 다시 해봐. 1, 2, 3 다시 하고 1, 2 땡으로 다시 해봐. 1, 1.
1, 2 이게 2초죠. 그러니까 땡, 아 땡까지 해더라고요?
왜, 아니, 뭐, 갑자기 말 바꿔.
너가 아까 땡까지 했잖아.
알았어.
아,
1, 2, 땡. 이게 2초죠. 아 이게 2초예요. 이게 2초예요. 이게 2초. 아 진짜 이게 2초예요. 이거 약간 수학이나 그런 거 뭐죠? 이거 무슨 약간 시간 하시는 분 있으면은 아니에요. 동영상 작업하시는 분 아시잖아요. 2초면 어떻게 되는지.
아니,
1, 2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거랑 2초의 그 시간이 있는 거야.
6, 땡.
그러니까 이 땡이 아니고 2초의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알아요, 알아요.
아니, 무슨, 소크라테스예요?
알아요.
왜 이렇게.
아 이게 철학적으로 철학을 해야 되겠네 이거.
그러니까 낀 씨가 말하는 건 1, 알아요, 알아요.
2.99초가 아니고 2초. 예.
1, 2 이거란 얘기잖아요.
네 그거죠.
근데 너가 말하는 거는 1, 2, 땡
1, 땡.
아 땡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3초.
아 땡이야.
그러니까 알아, 알아. 네 말이 무슨 말인지 아는데 그냥 1, 2, 땡 이렇게 해야지. 1, 2, 땡 이렇게 해가 <laughs> 3초 같잖아요.
어쨌든 약간 그런.
1, 2, 땡 이렇게 해야지.
아, 2땡 하면 안 되죠. 그럼 2땡 하면 2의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아.
아,
아 진짜 2의 시간이 있어. 이거 그냥 이거 물리학자 대화네. 2의 시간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2의 시간, 2의 시간. 약간 이거 미분 적분 나와야 되는데 이거 하려면
아니, 자꾸, 아니,
이거 극한까지 가야 되는데 limit 그거까지?
제가 약간 좀 배워서 아는데 그거 쪽에서.
이제 배운 사람 티 좀 내지 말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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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 그냥 못 배운 티 같아요 이거는.
아니야, 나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약간 수학 배우시거나 미분적분 아시는 분 제 맘 이해할 거예요.
어, 어.
야, 1, 2초 하려고 미분적분도 해야 돼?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됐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예, 갑자기 1, 2가 왜 나왔죠, 근데?
그거 왜 나왔지?
아, 바로 먹었대. 예. 어쨌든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바로 뭐 빨리 먹으면 뭐 2, 3초면 먹겠지 뭐.
예, 좋죠. 예, 금방 먹죠.
5명이서 때리는데.
워익이 있는데, 워익 모랑인데.
풀템이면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네.